친구들 안녕! 와이파이 TV의 아띠야! 아띠는 예술가란 뜻이야. 오늘부터 아띠랑 놀면 심심할 일도 없고 지루할 틈도 없을 거야. 오늘 뭐라고 놀아볼까? 주문은 아띠 아띠 아르띠에야. 자, 그럼 함께 외쳐보자! 아띠 아띠 아르띠에! 짜잔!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 이거 하마비즈라고 하는 건데 상자 안에는 예쁜 색상의 비즈 4,000개, 그리고 투명보드 2개, 그리고 기름종이 2장, 그리고 안에 도안이랑 설명서. 도안은 이렇게 여기 상자에 보면 안나랑 엘사 그리고 올라프 여기 다 들어있어. 이렇게. 근데 친구들, 설명서에 우리나라 말이 없어. <laughs> 하지만 친구들은 아띠랑 같이 하면 되니까 걱정 마. 걱정 없어. 겨울왕국에 나오는 주인공 다 만들 거야. 상자에 보이는 안나랑 엘사 그리고 올라프까지 얼른 만들어서 신나게 놀아볼까? 일단 아띠는 엘사부터 만들 거야. 친구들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 여기다가 이렇게 도안처럼 합체! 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올려놓고 뿅! 이렇게 만들면 1대1 비율이라 쉽게 만들 수 있어. 이거 아띠만의 팁이다. 먼저 이 비즈들 색깔별로 미리 나눠놔야 만들 때 훨씬 쉬워. 아띠는 미리 나눠놨지롱. 이제 시작할게! 이렇게 작은 비즈들이 모여서 엘사가 된다니 기대되는데? 뿅! 밑에부터 여기 그림에 맞춰서 하나씩. 친구들, 이거 색깔 미리 나눠두기 진짜 잘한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진짜 빨리 만드는 것 같아. 망토 색깔 투명투명해서 되게 예뻐. 하늘색, 하늘색, 스카이 블루. <laughs> 망토가 만들어지고 있지롱. 친구들, 지금 얼굴이 여기까지 짠! 얼굴이 만들어졌어. 어디 보자. 오, 똑같아. 이거 봐. 그치? 이거 이 하마비즈 식품용기 만드는 소재 중에 하나라서 안전하고 짜잔! 우와, 다 했다! 엄청 뿌듯해! 이제 이 다 꼽은 비즈 위에 조심조심 기름종이를 올려서 한 장, 그리고 위에 한 장 더! 그리고 이 기름종이 위로 다리미를 10초에서 15초 정도 다려줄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조심해서 꼼꼼하게. 친구들, 엄마랑 꼭 같이 해야 되는 거 알지? 이제 꾹 눌러주고. 친구들, 이거 균일하게 잘 녹이기 위해서는 한 번씩 쓱 봐주고 다시 다려주고. 너무 힘줘서 세게 누르면 안 돼. 그러면 너무 납작콩이 될 수도 있어. 친구들, 이제 다리미는 다 끝났고 이제 기름 종이를 천천히 떼볼 거야. 기대된다. 오! 친구들 보여? 비즈가 동글동글 예쁘게 녹아서 서로 붙어있어. 와, 이것도 얼른 떼봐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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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너무 예뻐, 친구들. 우와, 친구 진짜 예쁘다. 엘사, 엘사, 엘사. 우와! <laughs> 오, 아직 다리미에 열이 남아있어. 이거 바로 만지면 뜨거우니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조금만 식힐래. 식어라, 식어라. 자, 엘사가 이제 거의 다 식은 것 같아. 응, 안전하다. 만져도 안 뜨거워. 이제 떼볼까? 친구들, 요거 천천히 조심조심. 친구들도 안 다치고 엘사도 안 다치게 우리 예쁘게 띄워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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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오! 짠! 엘사 완성! 친구들, 지금 이 뒷모양까지 다리미를 눌러주면 더욱더 단단해진대. 근데 아띠는 이 모양도 이쁘고 이 모양도 이쁘니까 한쪽만 다릴 거야. 안녕, 엘사! 안녕! 안녕, 난 엘사야. 안나는 어디 있니? 아, 잠깐만! 내가 불러줄게. 뿅! 안녕, 엘사 언니. 안녕, 아띠. 난 샌드위치를 좋아하고 엘사 언니를 가장 사랑해. 엘사 언니, 올라프도 불러줘. 알겠어, 안나. 올라프는 내게 맡겨. 올라프 나와라. 야! 따닷, 따닷, 따따다다따다다 뚜. Happy snowman!
엘사, 안나, 그리고 올라프까지. 우리 모두 모였으니까 밖으로 나가서 눈싸움하자. 그럼 안나랑 올라프가 같은 편을 하고 아띠랑 나랑 같은 편을 할게. 알겠어, 언니. 어서 나가자. 친구들, 오늘 하마비즈 겨울왕국 시리즈를 갖고 놀아봤는데 어땠어? 재밌었어? 다음에도 재밌고 신나게 놀아보자. 아띠랑 쭉 놀고 싶으면 구독하기랑 좋아요도 꼭 눌러줘. 우리 또 만나. 안녕!